53세에 퇴직금을 들고 시작한 제과점이 단 1년 만에 문을 닫게 된 이유는 우리 모두가 새겨야 할 은퇴 후 삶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시작을 준비 없이 맞이하곤 하죠. 평생 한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다 보면 은퇴 후에 무언가 새로운 걸 시작하고 싶은 욕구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특히 내 가게 하나쯤은 해보고 싶다는 생각, 중장년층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도 그랬습니다. 53세 대기업을 정년보다 조금 일찍 퇴직하고 받은 퇴직금으로 동네에 작은 제과점을 열었습니다. 그는 과거 직장 생활 내내 빵을 좋아했고 언젠가 내 손으로 구운 빵으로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고 싶다는 꿈을 품고 있었죠. 기술을 배우기 위해 제과제빵 학원에 등록했고 자격증도 땄습니다. 주변 반응도 좋았습니다. 당신은 손재주가 있으니 잘 될 거야. 요즘은 건강빵, 수제빵이 인기니까 승산 있어 같은 말들로 용기를 얻었고 그는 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제과점이 꿈만으로는 운영되지 않는다는 현실이었습니다. 매장 인테리어, 장비 구입, 초도 재료비에만 8천만 원 이상이 들었습니다. 남은 퇴직금은 1천만 원 남짓. 그는 매출이 곧 생기겠지라는 생각으로 오픈했지만 첫 달부터 적자였습니다. 하루 30만 원도 채 안 되는 매출에 임대료와 인건비, 재료비를 감당할 수 없었고 결국 1년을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제과점이라는 업종이 문제가 아니라 퇴직 이후의 창업을 너무 쉽게 생각했던 준비 부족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실패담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빠지는 은퇴 후 창업의 함정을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실제로 비슷한 상황을 겪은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퇴직 후 카페를 연 55세 남성입니다. 그는 30년간 제조업체에서 근무했고 커피를 좋아해 퇴직 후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고 아늑한 공간을 임대해 직접 인테리어도 꾸몄죠. 그러나 그는 고객 유입에 대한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주말에는 손님이 있었지만 평일엔 하루에 한두 팀이 전부였습니다. 그가 위치를 택한 기준은 집에서 가까워서였습니다. 상권 분석이나 타깃 고객층에 대한 고민은 없었습니다. 결국 1년 반 만에 운영을 접었고 그는 다시 계약직으로 일자리를 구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은퇴 후 식당을 차린 부부 이야기입니다. 60세의 남편과 58세의 아내는 퇴직금과 자녀의 도움으로 1억 원을 투자해 식당을 열었습니다. 부부는 요리 경험이 있었고 손맛도 좋아 가족, 친척들 사이에서는 당신네 음식은 장사하면 잘 되겠다는 칭찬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러나 외식업은 요리만 잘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메뉴 구성, 원가 계산, 재고 관리, 고객 응대, SNS 마케팅 등 생각보다 신경 써야 할 요소들이 너무 많았죠. 더구나 초반에는 홍보에 인색했던 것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전단지조차 돌리지 않아 존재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었고 입소문이 나기 전인 6개월 동안은 적자를 반복했습니다. 부부는 건강 문제와 체력의 한계를 느끼며 결국 매장을 넘기게 되었고 투자금의 절반을 회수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온라인 쇼핑몰에 도전한 57세 여성입니다. 이분은 평소 패션에 관심이 많았고 지인들 사이에서 옷을 잘 고르기로 유명했습니다. 내 감각이라면 충분히 승산 있어라는 생각으로 도매시장에서 옷을 떼어 온라인에 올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문제는 온라인 유통 경험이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제품 사진 촬영, 상세 페이지 작성, 광고 설정, 배송 처리 등 너무나 많은 업무가 혼자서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고객 문의 대응도 쉽지 않았고 환불 교환 처리에 대한 지식도 부족했습니다. 이분은 내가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까지 스트레스를 받을 줄 몰랐다며 6개월 만에 접었습니다. 이 사례들이 보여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은퇴 후의 삶은 꿈만으로는 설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대부분 직장이라는 구조 속에서 살아왔고 그 안에서 정해진 업무를 수행하는 데 익숙합니다. 그러나 자영업이나 창업은 그 구조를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은퇴 전 충분한 시장 조사와 준비 기간이 필요합니다. 최소한 6개월 이상, 가능하다면 1년 이상은 그 업종에 대해 공부하고 관련 일을 경험해보는 게 좋습니다. 아르바이트라도 좋고 창업자를 직접 만나 생생한 이야기를 듣는 것도 방법입니다. 둘째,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방식부터 고려해야 합니다. 초기 투자금이 큰 사업은 리스크도 큽니다. 퇴직금은 노후 자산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쉐어 키친을 활용한 팝업 매장 운영, SNS 판매 테스트, 프랜차이즈보다 협동조합형 창업 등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셋째, 무엇보다 체력과 마음의 여유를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은퇴 후 삶은 단지 수입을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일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게 은퇴의 본질인데 창업으로 오히려 과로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은 실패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 마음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일과 잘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돈이 되는 일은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의 창업은 젊을 때의 도전과는 다릅니다. 실패했을 때 다시 회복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창업을 고민 중이라면 꼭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이 일이 정말 나에게 맞는가? 이 사업이 1년 후에도 유지될 수 있는 구조인가? 위험을 감수할 만큼 준비가 되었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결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족, 전문가, 멘토와 충분히 이야기 나누고 다양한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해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얼마든지 꿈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준비와 판단이라는 두 바퀴가 필요합니다. 53세에 제과점을 시작한 사장님의 이야기는 결코 실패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분은 이후 작은 공방에 취직해 제빵사로 일하고 있으며 여전히 자신의 빵으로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고 있습니다. 비록 사장이 되지는 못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은 또 다른 인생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오늘 이 이야기에서 나의 내일을 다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스스로를 더 깊이 들여다보고 재정의할 수 있는 기회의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앞으로의 10년, 20년을 결정합니다. 우리 모두가 은퇴 후의 삶을 건강하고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지금이 가장 중요한 출발점일지도 모릅니다. 은퇴 후 창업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준비와 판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창업을 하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준비 없이 시작한 창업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심리학적, 경제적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1. 심리적 요인 과도한 낙관주의. 창업을 결심할 때 가장 큰 심리적 장애물 중 하나는 과도한 낙관주의입니다. 이는 심리학에서 말하는 희망적 사고 optimism bias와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과도하게 긍정적인 예상을 하며 실패 확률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태도는 창업 초기 단계에서 특히 두드러지며 이 정도는 나의 능력으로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라서 많은 창업자들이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원과 노력이 필요하고 예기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창업자가 예상하는 성공 확률은 실제보다 평균적으로 약 20% 정도 과대평가된다고 합니다. 2. 경제적 요인 초기 비용과 수익 구조 분석 부족. 창업을 하려는 사람들은 대부분 초기 비용에 대해 감을 잡지 못한 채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 문제는 경제학적 원칙인 자원의 배분 이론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원을 최적으로 배분하려면 창업자가 필요한 자본을 얼마나 투자해야 하는지, 그 자본이 어떤 방식으로 회수될 수 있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창업자들은 처음 시작할 때 자신의 자본을 전부 투자하고 그 자본이 빠르게 회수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신규 사업은 초기 2년에서 3년 동안은 적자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 비용을 과소평가하고 수익 모델을 명확히 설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창업을 진행하면 결국 자금이 부족해지거나 사업이 지속 불가능해집니다. 3. 과학적 연구 창업 후 실패 확률. 창업 후 실패 확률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스몰 비즈니스 관리청 SBA에 의한 연구에 따르면 창업한 사업체의 약 20%는 첫 해에, 50%는 5년 이내에 실패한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창업 실패의 주요 원인으로 시장 이해 부족, 비효율적인 자원 관리, 부적절한 마케팅 전략을 꼽고 있습니다. 특히 사업이 초기 단계에서 실패하는 이유 중 가장 큰 원인은 불확실한 수익 모델입니다. 창업자가 명확한 수익원과 고객층을 설정하지 않으면 사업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4. 위험관리 실패를 대비하는 전략. 실패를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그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 전략은 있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Business Model Canvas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사업을 시작하기 전 사업의 핵심 요소 고객층, 가치 제안, 수익 모델 등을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이 모델을 통해 사업의 전반적인 흐름을 사전 점검할 수 있고 예상치 못한 문제에 대한 대응책을 미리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스크 관리라는 관점에서도 창업자는 사업을 시작할 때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예상보다 고객 반응이 부진하거나 초기 투자금을 회수하기 어려운 경우를 대비한 자금 흐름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5. 지속 가능한 창업을 위한 핵심 요소 인내와 학습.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창업을 위해서는 인내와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과학적으로 창업자의 성공적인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시장에 대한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기업 가정신 연구에 따르면 성공적인 창업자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높은 인지적 유연성 cognitive flexibility를 발휘한다고 합니다. 즉 자신의 고정관념을 버리고 시장과 고객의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실패에서 교훈을 얻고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은 장기적으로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결론 준비와 전략, 그리고 지속적인 학습이 핵심. 결국 은퇴 후 창업을 고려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준비입니다. 시장에 대한 이해와 수익 모델의 구체화, 초기 자금 관리 그리고 실패를 대비한 리스크 관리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창업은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것 이상의 복잡한 작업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창업 전 충분한 조사와 경험, 그리고 지속적인 자기 개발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창업을 시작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점은 희망적 사고와 과도한 낙관주의입니다. 이 두 가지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와 함께 창업 이후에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과 상황에 적응하고 배우는 자세가 사업을 지속 가능하게 만듭니다. 창업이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생애의 큰 변화임을 인식하고 그 변화에 맞는 준비와 전략을 세운다면 은퇴 후의 삶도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